출근 전 아침입니다. 저는 안마의자에 앉아서 우리 웬디를 보고 있고요. 우리 웬디는 이렇게 이쁘게 엄마를 아련하게 보고 있어요. 이쁘죠? 근데 왜 이렇게 엄마를 아련하게 보는 거야? 웬디야. 양배추 사과 주스에다가 두 가지 약을 뿌리고 또 먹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소고기 성분의 노즈워크 과자를 넣었는데 그 과자 토핑만 싹 건져 먹고는 옆에 딸려오는 주스도 좀 먹었겠죠? 약도 같이 먹었겠죠? 근데 그 주스가 이렇게 맛있지가 않아서 그런지 많이 안 먹네요. 이따가 엄마 가고 나면 좀 먹어야 돼. 알았지? 이렇게 뚫어지게 저만 보고 있어요. 약을 먹으면 이번엔 약을 좀 심장 관련이 있는 약으로 의사 선생님 바꿔주셨는데 약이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웬디야 건강하자. 우리 웬디 건강하게 엄마랑 오래오래 같이 있자. 어이구 이뻐.